교수님, 그럼 이런 경우에는 갱년기 증상이 심해도 그냥 참는 수밖에 없는 건가요?
아니, 그렇진 않죠.
방법이 있군요.
방법이 있죠.
네. 교수님 환자분 중에서 제일 오래 복용 중인 분은 그럼 얼마 동안이나 복용하셨을까요?
제 환자는 뭐 지금 92세까지 복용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한 번은 연세도 드셨으니까 이제 끊으시죠 그러는데요. 한번 끊어보셨대요.
네.
끊어봤더니 모든 게 활력도 떨어지고 뭐 기분도 안 좋고 힘도 없고 우울하고 자기는 드셔야 되겠다 그래서 계속 드시고 있습니다.
그럼 그 먹다가 끊으면은 그 갱년기 증상이 다시 오는 것처럼 느껴지겠네요.
이제 약을 드시다가 끊게 되면 반 정도가 증상이 나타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없던 증상이 나타나는 게 아니고 원래 갱년기 증상이 있던 분들이 약을 드시면은 증상이 사라지잖아요.
네.
그런데 약을 끊어버리면 그중에 반은 나타난다. 이제 반 정도는 세월이 흘렀기 때문에 안 나타나는 경우도 있고요. 갱년기 증상이라고 하는 거는요, 폐경되고만 1, 2년 또는 3, 4년 나타날 수도 있지만은 길게는 10년, 20년 뒤에까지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교수님, 이제 호르몬 치료제의 부작용에 대해서도 우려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대표적인 부작용 소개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이제 호르몬제 치료라고 부작용이라 그러면요, 우리가 소화제를 먹어도 부작용이 난다 그랬잖아요. 마찬가지로 호르몬제도 부작용이 알려져 있죠. 대표적인 게 어떻게 알고 계세요?
유방암이요.
아, 그렇죠. 유방암 맞아요. 대표적인 호르몬제 부작용이 유방암이라는 게 알려져 있고, 이제 혈전색전증이라는 것도 있어요. 그 두 가지가 대표적인 건데, 혈전색전증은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거의 없어요. 혈전색전증은 그런 유전 인자를 갖고 태어나거나 나이가 많이 든 사람들이거나 또는 굉장히 뚱뚱하신 분들, 그런 분들 호르몬제 드셨을 때에 발생되는 거고요. 우리나라 여성들은 유전 인자가 없기 때문에 거의 안 생긴다고 해서 무시해도 되고요.
네.
결국은 유방암이 문제인데, 우리가 호르몬제 치료하면 유방암이 생긴다 이렇게 알고 계시잖아요. 근데 호르몬제 치료는 제가 두 가지 방법이 있다고 그랬죠. 한 가지 방법은 자궁이 있는 분들 복합요법하는 방법, 자궁이 없는 단독요법하는 방법이 있다 그랬는데, 에스트로겐 단독요법은 유방암을 일으키지가 않아요.
네.
데이터를 모두 다 종합해봤는데 에스트로겐만 복용했다 그러면 7년, 10년 지나도 유방암이 안 생기는 걸로 돼 있어요. 근데 한 15년 정도 지났더니 조금 증가될 만한 그런 양상을 보이는 경우는 있어요. 에스트로겐 단독요법은 유방암에 15년까지는 안전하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에스트로겐 프로제스테론 복합요법은요, 한 7년까지는 안전해요. 근데 7년이 넘어가게 되면 1000명에 0.8명 정도가 더 발생되는 걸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호르몬제를 복용하지 않은 그룹, 복용한 그룹 비교해보면 복용한 그룹에서 안 한 그룹에 비해서 1000명에 0.8명 정도가 한 명도 안 되는 거죠. 7년이 지나서부터 증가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낮은 거예요. 999.2명은 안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대부분 안 생기는데 그거 1000명에 0.8명 때문에 매스컴 뭐 이런 데서 호르몬제 치료하면 유방암 생긴다고 막 보도를 해버렸기 때문에 인식이 좀 각인된 거지 의학적으로는 크게 문제될 정도는 아닙니다. 그래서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또 최근에는 이제 유방암을 안 일으키는 호르몬제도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복합제를 하더라도 유방암을 오히려 억제하는 호르몬제도 있고 일으키지 않는 것도 있고 다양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7년 이상 계속 장기 복용하는 경우에는 혹시 그때 검사를 받아본다거나 그런 거 추천해 주시나요, 혹시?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여성이 호르몬제를 복용하게 되면 검사를 언제 받아야 되느냐, 얼마나 자주 받아야 되느냐 이렇게 질문할 수가 있는데요.
네.
똑같습니다. 일반인도 여성이 나이가 들면 건강검진 1년에 한 번씩 받으셔야 돼요. 호르몬제를 복용하는 여성이나 복용하지 않는 여성이나 똑같습니다. 똑같이 1년에 한 번씩 받는 게 맞습니다.
아, 네. 특별히 더 자주 받진 않아도 되는 거군요.
단지 이제 그런 거 특별히 호르몬제를 복용하기 때문에 특별히 검사를 더 받아야 된다 그런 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7년 정도 호르몬제 복용하신 분들은 그 약 자체가 유방암을 일으키는 것도 있고 안 일으키는 것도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일으키는 걸 복용하신 분들은 7년이 지나면 약을 바꿔드리는 거예요.
네.
안 일으키는 약으로.
아,
그리고 안 일으키는 약을 드신 분들은 뭐 7년 상관이 없죠.
네.
7년, 10년, 20년 계속 드셔도 관계없습니다.
네.
유방암 걱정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혹시 이런 호르몬 제제를 투약하면 안 되는 분들도 계실까요?
당연히 있죠. 지금 현재 유방암이 있거나 과거에 앓았거나 또는 유방암이 의심되는 혹이 있거나 유방암에 유방암자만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아, 네.
안 되는 거고 자궁 내막암이 있어도 하면 안 돼요.
네.
그 두 가지 암인 경우는 다른 암은 다 괜찮은 거예요. 괜찮고 간이 문제가 있는 경우에, 근데 간도 급성 간이 문제가 있는 경우에요. 그래서 우리 이제 간 효소라 그러잖아요. GOT, GPT가 막 올라가 있는 급성 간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안 되는 거고, 상대적으로 만성 간염이 있다. 관계없어요. 더 좋아지는 거예요. 호르몬제가 들어와서 섬유화를 막아주기 때문에 만성 간염 환자 오히려 얘를 좋게 해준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만성 간염 괜찮다. 또 간 옆에 담낭이 붙어 있잖아요. 담낭 질환이 있어도 안 되는 거예요.
아.
그리고 여기 자궁에서 진단이 안 된 질출혈이 있을 때 피가 나온단 말이죠. 그것도 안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혈관에 혈전증이 있을 때 심장에 혈액을 공급하는 걸 관상동맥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런 관상동맥 질환이 있다거나 뇌혈관 질환이 있는 경우, 그런 것이 있는 경우에는 아무리 좋아도 쓸 수가 없습니다.
교수님, 그럼 이런 경우에는 갱년기 증상이 심해도 그냥 참는 수밖에 없는 건가요?
아니, 그렇진 않죠.
방법이 있군요.
방법이 있죠.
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거는 호르몬제에 대한 금기증을 말씀드린 거지 갱년기 치료의 금기증을 말씀드린 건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내가 만약 유방암이 있다, 호르몬제 치료 받을 수가 없단 말이죠. 그렇지만 그 환자가 얼굴도 화끈거리고 뭐 땀도 나고 짜증도 나고 갱년기 증상 너무 힘들다, 그럼 참아야 되느냐? 그건 아니죠. 다른 치료 방법이 있습니다. 병원에 오시면 이제 이 동종요법이라 그래가지고 많이 쓰면 독이 되는 건데 조금 쓰면 약이 되는 그런 약들이 있어요. 그런 걸 쓸 수도 있고, 또는 이제 식물성 호르몬제를 쓸 수도 있고, 항우울제라고 우울증에 쓰는 약들이 있는데요. 그 일부의 약들이 또 이런 갱년기 치료에 도움이 되는 약들도 있고, 항경련제가 있어요. 그 막아주는 약, 그런 항경련제 약들도 이런 갱년기 치료에 도움이 되는 약들도 있기 때문에 그걸 조합해서 잘 쓰면 갱년기 증상을 금기증 있는 경우에도 치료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내막증이나 선근증, 근종 이런 호르몬이랑 관련이 된 질환들이잖아요. 여성 질환들이잖아요.
네.
이런 거 있는 경우에도 호르몬 치료를 받아도 괜찮나요?
당근 받으셔도 되죠. 그게 무슨 얘기냐? 이제 방금 말씀하신 이제 여성 호르몬에 관계된 질환들이 있어요. 그런데 여성 암, 유방암, 자궁내막암 그런 것들은 안 돼요. 암이 아닌 자궁내막증, 자궁근종, 자궁선근증 이런 질환들도 여성 호르몬과 관계된 질환들이긴 한데 그런 경우는 관계가 없어요. 왜 관계가 없는 거냐? 유방암이라든가 자궁내막암은 여성 호르몬이 조금만 들어와도 병이 악화가 돼요. 그런데 그 말한 그런 양성 질환들은 우리 몸에서 분비되는 여성 호르몬은 관계가 있지만 외부에서 투여하는 그런 호르몬제의 농도 정도 갖고 전혀 영향이 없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교과서에 딱 나와 있습니다. 관계없다 이렇게.